이거 봐! 깔끔한 노트, 그냥 원, 투, 쓰리도 아니고 그냥 노트야. 노트 그 당시에는 서명으로 잠금을 해제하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헤이노트, 레시피, 일기장, 어, 언뜻 비슷하게 기울어서 보면은 약간 블루빛이 돌긴 하는데 정작 애플이 공개한 거는 아이폰 파이브가 아닌 포에스였습니다. 삽질이 되고 말았다. <laughs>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뭘 갖고 왔냐? 어디 갔어 이거? 아, 바로 노트 원을 들고 왔어요. 야, 이 노트 원이 왜 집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노트 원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은 안 켜지네. 오, 켜진다, 켜진다, 켜진다. 어, 이번 촬영은 충전기를 꼽은 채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충전됐으니까 어, 켜보도록 할게요. 오, 켜진다, 켜진다, 켜진다. 뭐야? 오, 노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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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이거 봐. 우와, 신기해. 오, 삼성 갤럭시 노트. 야, 깔끔한 노트. 그냥 원, 투, 쓰리도 아니고 그냥 노트야. 뭐야, 왜 안 켜져? <laughs> 뭐야, 왜 안 켜져? 오, 켜진다, 켜진다. 야, 뭐야. 야, 맞아. 예, 옛날에는 약간 요런 게 약간 유행이었어. 지금 갤럭시하고는 전혀 다른 부팅 화면이죠. 이거를 제가 조사해보니까 에스케이티하고 케이티는 같은 통신사 그 신호선을 썼고 엘지만 좀 다른 걸 썼다고 했는데 그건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 맞아. 이게 노트 그 당시에는 서명으로 잠금을 해제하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이거를 그때 해놓고 까먹었어. 이게 뭐였더라? 일단 뭐 여러 가지 해보자. 이게 마냐? 이거 아니야. 뭐지? 아, 이건가? 어, 맞아. <laughs> 이거였어. 아, 맞아. 그 당시에 내가 이거 배경화면 예뻐서 태연이 사진으로 해놨어. 맞아. 기억난다. 이게 배경화면이 진짜 옛날에는 진짜 뭔가, 뭔가가 좀 깔끔 그 자체. 요즘 갤럭시는 뭔가가 인위적으로 꾸며진 듯한 느낌이 많이 들잖아. 봐, 옛날에는 그냥 필기, <laughs> 풀리, 자연, 약간 우주, 약간 하늘, 나무 이런 거 약간 지금, 지금은 진짜 삼성이 절대 안 할 것 같은 삼성의 느낌이 잘 있네요. 맞아. 옛날에는 <laughs> 나 이런 배경화면 맨날 썼던 것 같아. 음, 그나마 이쁜 이 바다. 이제 여름이기도 하니까 시원하게 바다, 바다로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조등이라고 떠 있어. 보조등. 뭐야 보조등. 어, 어때요? 이거 되네? 후레쉬? <laughs> 심지어 손전등도 아니고 후레쉬도 아니고 보조등이야. 어쨌든 이거 됩니다. 노트 이십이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노트 이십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에스 이십삼 울트라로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노트의 기본적인 S펜부터 비교를 해볼까요? 뭐 안 봐도 비디오지만 이제 옛날엔 어땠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맞아. 옛날, <laughs> 옛날에는 다양하게 약간 쓸 수 있는 게 있었어요. 맞아, 이게 생일도 뭐 축하하는 노트를 뭐 쓸 수도 있고 했는데 헤이노트, 레시피, 일기장, 와, 옛날 진짜 감성. 옛날 <laughs> 뭐야 이거 녹음도 되나봐. 노트 이십 대 나왔던 녹음하면서 필기하는 그게 있잖아요. 그 노트 원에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빨강색이 녹음을 하면서 하는 것 같은데 잠깐 해보자.
안녕하세요. 이 기능은 제가 지금 잘 모르기 때문에 패스하고, 에어 커맨드가 이거 노트 원 없는 것 같아요. 얘가 뽑았는데 그 인식하는 것도 없고, 어, 노트 원은 에어 커맨드가 없는 것 같아요. 원래 노트 뽑으면 S펜 뽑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에어 커맨드가 나와야 돼. 뭐야, 이것도 왜 안 나와? <laughs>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너도? 혹시나?
저요?
아이, 깜짝아. 뽑으면은 어, 안 나오네. 에어 커맨드는 이제 노트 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거 S펜도 노트 원인 거를 감안해도 잘 돼. 너무 잘 되는데 이거? 약간 조금 delay가 있는 게 느껴지기는 하는데 디지타이터가 들어가 있으면 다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당연히 되겠죠. 근데 이제 노트 원 같은 경우는 필기 소리를 그게 없네. 일단은 이거 스펙 같은 경우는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 노트 원이 진짜 웃긴 게 너무 많은 폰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색상이 카본 블루인데 뭐냐, 나무위키에 보면은 사람들은 <laughs> 이제 전혀 블루라고 생각하지 않는 색상이다. 언뜻 비스듬하게 기울여서 보면은 블루 색상이라고 하는데, 어, 언뜻 비슷하게 기울여서 보면은 약간 블루빛이 돌긴 하는데 거의 블랙, 어, 블랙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검정색이고, 삼성이 원래 휴대폰을 낼 때마다 네이밍 같은 걸 하나씩 붙여서 출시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네이밍이 너무 그냥 명언 같아. 핸드폰, 태블릿, 아니 노트입니다. 야, 진짜 명언. <laughs> 진짜 명언이고, 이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에스케이티랑 케이티는 같은 프로세서인데 U 플러스만 좀 다른 그겁니다. 그래서 이게 왜 다른 거지라고 생각해서 제가 봤는데 엘지 유 플러스는 씨디엠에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모바일 에이피를 뭘 탑재를 했대요. 좀 더 좋은 거겠죠. 엘지 유 플러스가 뭐 탑재를 하기 위해서 더 내수용으로 출시된 모델이라고 합니다. 아무튼간 엘지 유 플러스는 좀 다른 프로세서를 탑재해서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웃긴 게 애플은 에이엠오엘이디를 출시한 지 진짜 오 년도 안 됐는데 노트 원은 슈퍼 에이엠오엘이디야. <laughs> 심지어 오엘이디. 슈퍼 오엘이디여서 진짜 삼성이 화질만큼은, 화면만큼은 진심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출시가 너무 웃겨요. 이게 애초에 십이 년도에 출시를 할 계획이었는데 이제 신형 아이폰을 대응하기 위해서 십일월 구일 날에 공개를 앞당겼습니다. 무려 오 개월이나 앞당겼죠. 앞, 오, 앞당겼는데 <laughs> 정작 애플이 공개한 거는 아이폰 파이브가 아닌 포에스였습니다. 포에스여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삽질이 되고 말았다 <laughs> 라는 이제 출시에 이제 티엠아이가 <laughs> 적혀 있습니다. 야, 이거 너무 웃긴 티엠아이고, 그리고 이거 배터리는 이천오백 밀리암페어로 그 당시에는 좀 되게 빵빵한 어, 그런 거였대요. 전면이 이백만 화소고 후면이 팔백만 화소 에이에프가 들어가 있는 휴대폰입니다. 오, 왜 이래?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카메라가 오래돼서 그런지 여기서 벌 소리가 나요. 찍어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제가 그 쇼츠에도 나왔는 거지만 그 기사님 말대로 옛날에는 그냥 그 화질 당시를 그냥 그대로 찍어서 올린 거고, 요즘에 나왔던 휴대폰은 이렇게 좀 보정을 해서 나온 것처럼 그냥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거랑 어, 화질이 비슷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색감이 조금 화사색, 화사색이 뭐야? 화사하게 약간 보정돼서 된 느낌입니다. 현실감은 노트 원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옛날에는 안테나가 있다는 거 요즘 어린애들 아시나요? 어, 옛날에는 안테나가 있어서 요거를 이렇게 뽑아서 티비 시청 이런 거에서 이제 주파수 잡아갖고 이렇게 했죠. 어. 근데 나는 이거 안 썼어. 왜냐면은 이게 그 시대까지는 아니거든. 옛날에는 전 앵그리버드 이런 거 하고 다녔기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어, 이런 거 볼 바에는 유튜브 들어가서 모경 영상 하나 더 봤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냥 스피커가 밑에 있지만 옛날엔 뒤편에 있다는 거 요즘 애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뒷판에 있었습니다. 이거 백커버가 분리가 돼서 배터리를 이제 일 퍼센트 남았다 그러면 이제 재빨리 이렇게 하나 껴갖고 이제 껴 뭐냐 갈았던 그 시절도 있었고, 뭐 저는 옛날에 이거 분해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나사가 있어서 어, 분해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야, 멜론! <laughs> 야, 미쳤는데? 여러분들 멜론 봐봐. 멜론이 <laughs> 옛날 멜론 이랬어요. 어. 음질 테스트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irl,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 When I be around you, won't you give me a call? I wanna drive all night, wanna take your private jet to the sunny mountains. Wanna make you smile with you, I want it all. You got it, got it, got it all. Your body to your smile, want you to my own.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
첫 번째는 이제 노트 원이었고요. 두 번째는 에스 이십삼 울트라였습니다. 저는 듣기로는 이제 짱짱하고 소리가 더 큰 거는 이제 에스 이십삼 울트라였는데 노트 원 이것도 이제 나쁘지 않게 소리를 울려줬습니다. 에이치와이 삼백보다 스피커가 더 좋은 느낌? 에이 팔십? A 시리즈 약간 그런 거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듀얼이었으면 또 얘기가 달라졌을 것 같은데, 신기한 게 하나 있습니다. 게임인데 옛날에 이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게임인지 몰라도 여러분들 이거 아시나요? 요거. 음, 요거. 야, 이게 뭐냐면은 그림으로 그려서 하는 게임인데, 야, 이게 옛날 게임으로 치면은 바운스볼 그 있잖아요. 그 점프해서 별 먹는 게임, 약간 그거랑 약간 비슷하긴 한데, 이어서 하기. 야, 이게 뭐 어떤 게임이냐면 이게 그리면 됩니다. 이 공이 요 별을 먹으면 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움직여, 그렇지, 움직여서 어 움직여, 움직여. 어, 아, 이게 제한도 있네. 오케이. 아, 이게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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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잠깐만. 아, 오, 오, 잠깐만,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 어, 먹었다, 먹었다, 오, 먹었어, 먹었어. 이렇게 먹는 게임입니다. 다음. 아, 재밌는데, 이거? 이거 지우면 어떻게 되냐? 지우면? 아, 지울 수가 없네. 아, 지울 수 있네. 이러면은, 아, 다시 위에 있는. 근데 이거 공을 아까 만질 수, 어, 만, 뭐, 만질 수 있네, 이거. 아, 뭐야, 이러면 쉽네. 나의 북 목록. 야, 뭐야, 이 둥둥이 이거 오랜만인데, 이거? 어, 옛날에 이거 나 별로 안 좋아했어요. 너무 못생겨서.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게 뭐, 동화책. 뭐, 요즘 말하면은 키즈 같은 거죠. 음, 옛날엔 별소리가 뭐가 있었는지 궁금하죠? 어, 뭐 이런 것도 있고, 터치할 때 소리를, 아, 그 옛날 그 터치 반응. 아씨, 미친! <laughs> 소리 돌았나? 뭔데, 이거? <laughs> 귀엽노. 잠금 화면 소리. 어, 그래? 오, <laughs> 소리 미쳤노. 아, 그립다, 옛날이. <laughs> 갑자기. 좀 이상한 게, 블루투스 수신, 그러니까 파일을 받을 때 와이파이를 꺼야지만 됩니다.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옛날에 기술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수평 보조, 아, 야, 옛날에는 이걸 보정을 할 수가 있구나. 요때도 에어 액션이 있었나봐. 펜을 누른 상태에서 아래에 설명된 체인 제스처를 수행하세요. 어, 어, 된다, 된다, 된다. 이렇게 하면은 뒤로 가기. 네, 여러분들, 아, 아무튼가 노트 원 진짜 십삼 년 된 폰인데도 빨랐으면은 좀 써보려고 했는데 좀 많이 느려갖고 쓰진 못할 것 같고, 그리고 지원되지 않은 앱 몇 개 있기 때문에, 몇 개가 아니라 거의 지원이 안 돼요. 지원되는 게 신기할 정도로 오래된 폰인데 서명으로 이게 잠금 해제하는 거는 노트 지금 S 시리즈에도 터치해도 신기할 것 같아요. S펜이라는 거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약간 이런 기능을 넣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잡스가 싫어했던 폰, 잡스가 비난했던 노트 폰 한번 제대로 봐봤고요. 노트 원 요 정도 살펴보고, 다음 영상은 노트 포 엣지 <laughs> 노트 포 엣지를 좀 리뷰를 해볼 건데, 리뷰 어쨌든 소개를 해볼 건데, 요 배터리, 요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이번 촬영에서 다 못 나온 건데, 여기서도 이제 필기체가 있는지 그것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기대가 됩니다. 이거 근데 지금 에이에스 되나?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 Come and bring it here, 'cause I want it all. I want it. You got it, got it, all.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
It all. You got it, got it, got it all. I just had to let you know. Want it all.
Yeah. I was all alone before I met you. Heartbroken, all up in my chest, and had me thinking, damn, all I really needed was some glue. But then you came and caught my eye. One night stand to.